넷, 자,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안녕하세요.
네, 저희 지금 방금 출근했고요. 그리고 오늘 진료 끝나고 어디 가죠?
시댁에 갑니다.
네, 시댁에 가서도 내일 아침에 또 어머니가 또 며느리를 위해서 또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과연 빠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laughs>
자, 그럼 이따가 진료 끝나고 뵐게요.
네.
짜잔! 시원아, 지금 밤 아홉 시 넘었는데 시원이 안 자고 있어? 보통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잤는데, 어? 차 타고 오느라 고생했지? 어? 여보, 왜 애기 재운다면서 여보가 자? <laughs> 어? 피곤했어? 어? 여보 피곤했어? 자, 아침에 <laughs> 시어머니가 해주시는 가리비와 그리고 백합. 네, 가리비와 백합을 먹기 위해서 지금 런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런지 삼백 개를 하고 네.
런지 삼백 개 하고 이제 가리비랑 백합 먹을 시간입니다.
네네. 자, 시어머니가 해주시는 자, 백합과 가리비.
<laughs>
자, 자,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자, 가리비 엄청 큽니다, 진짜. 그쵸? 한 입에 먹는 거야? 어떠하오?
안녕.
어? 너무 커서 이게 말을 못하는 건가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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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비는 고소하고
음.
백합은 쫄깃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먹고 또 운동해야 돼. 시작! 자, 하나, 둘, 셋, 고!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왼쪽부터 고! 하나,
하나, 둘, 네.
상훈이가 사준 옷이냐?
음,
네, 상곤이 삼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 love you.
상권이 삼촌 thank you.
상곤이 삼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자, 어제 시댁에 갔다 와서 이제 오늘 아침 이제 이 마무리 운동을 하고 오늘 체중 측정할 거예요. 네, 자, 화이팅! 자, 이제 아침 운동 끝났고요. 드디어 이제 몸무게 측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시댁에 가서 가리비랑 백합을 먹고도 살이 빠졌는지 한번 볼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오! 육십오 점 일. 자, 저희 육십육 점 일 킬로그램에서 육십오 점 일로 무려 일 킬로그램 빠졌어요. 자, 이번 여행도 체중 감량 운동 성공한 거죠.
네.
체중 감량 운동이 아니라 어, <laughs> 체중 감량 여행인가?
응.
다이어트 여행.
응.
자, 성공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